안녕하세요. 홍익대학교 디자인컨버전스 학부 장학생으로 합격한 입니다. 면접 일주일 전, 면접 전 일주일에 면접 특강을 했는데 그때 배운 것들이랑 연습했던 것들이 너무 많이 도움이 됐었어요. 기출문제 풀어보고 그거를 돌아가면서 설명하고 선생님이 보강 설명해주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많이 나왔던 작가들이나 작품들을 약간 요약 정리하듯이 하나하나 설명을 해주셨는데 그게 되게 도움이 많이 됐고 그런 것들을 외우고 나서 딱 시험 보러 들어갔을 때 그때 제가 올덴버그라는 작가를 배웠었는데 그게 면접 때 나왔었어요. 그럼 약간 이제 속으로 반갑고 뭔가 좀 더 긴장이 좀 더 풀렸던 그랬던 것 같아요. 우선 15명씩 한 교실에 배정을 받아서 들어가는데 순서는 완전히 랜덤이라서 15명이 차례대로 한 명씩 이름 부르면 시험을 보러 나가요. 그래서 작은 투표함 같은 데 들어가서 문제를 30분간 풀고 그러고 나서 이제 면접실로 이동을 해서 면접을 푼 문제를 설명하러 면접을 보러 가는 식으로 봤어요. 첫 번째 문제는 이미지 3개를 주고 나서 이 작품들에 대한 의도와 해석을 설명하라고 나와서 세 작품을 각각의 의도를 설명하고 비교를 하거나 분석을 하거나 해서 풀이를 했고, 그리고 두 번째는 그것도 이미지가 제시가 되는데 건물이 지어지기 전, 그러니까 지어지고 있는 과정이랑 건물이 완성되고 난 이미지가 있었고, 이 아래 이미지를 보고 자유롭게 그림을 그리시오라고 문제가 나와서 그거에 대해서 그림을 그렸어요. 일단 중간고사, 기말고사 챙기고 특히 세특이 저는 중요했다고 생각하는데 그냥 학교에서 기본적으로 진행한 것들 말고도 신청받아서 하는 프로그램이나 보고서 같은 것들을 신청해서 이제 최대한 진로랑 연관시켜서 쓰면 생기부가 되게 풍족해지니까 그런 걸 많이 참여했던 것 같아요. 저희 학교, 제가 중학교를 다니는데 저희 학교가 미술 중점 학교라서 미술에 대한 지원이나 이런 게 좀 더 잘 되어 있어서 좀 더 수월했던 것 같고, 특히 제 학교에서 반이 미특반이 있는데 미술 전공하는 애들을 한 반에 이렇게 해둔 반이 있어서 다른 반들보다 좀 더 미술에 대한 과목이나 활동이 좀 더 많았어서 좀 수월하게 준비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주로 특히 쓰면서 제 생각이랑 제가 활동을 하면서 느꼈던 점 같은 거를 최대한 많이 담으려고 노력을 했는데, 특히 작품을 만든 활동을 적을 때 그거를 왜 이렇게 만들었고 내 어떤 생각을 담으려고 노력을 했고 이걸 하면서 어떤 걸 느꼈는지 나의 가치관이나 나의 생각 같은 거를 최대한 잘 드러나도록 적었어요, 저는.
선생님들도 다 좋았고 커리큘럼도 다 좋았었던 것 같아요. 그냥 학원에서 끌어주는 대로 따라만 가도 일단 어느 정도는 뭔가 잘 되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일단 저는 수시로 갔으니까 일단 생기부를 최대한 챙겨놓는 게 되게 이득이 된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 수시든 정시든 열심히만 하면 원하는 결과를 꼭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꼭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바우하우스 미대 입시 화이팅!